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이겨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박동원 선수의 유니폼을 이렇게 맞추신 네, 팬분입니다. 박동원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올해 첫 직관인데 이렇게 딱 나와서 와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올해도 다치지 않고 네, 뭐 약간 지금은 성적이 안 좋지만 한국 시리즈까지 올해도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좋은 이 마음 담고 와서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진을 열네 개나 잡으셨어요. 네, 기분 어떻습니까? 삼진 잡을 때.
어, 그냥 생각 안 하고 던졌는데 그냥 뜻밖의 삼진을 많이 잡아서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아까 했던 삼행시 제대로 하는 거야. 아까 떨렸지? 다시 하는 거야. 정확.
한현희 형은 현희 형은 넥센의 희망입니다.
현! 희! 좋아, 좋아. 잘하고 유한준 선수입니다. 네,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 일단 어제는 죄송하고요. 네, 뭐, 뭐 팀이나 뭐 지금 저나 뭐 아, 조금 안 좋은 건 사실인데 언제나 그랬듯이 다시 일어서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유한준 선수의 팬이라서 오늘 남자친구와 싸우고 네, 이 자리에 왔던 팬분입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처음부터 믿었고요. 앞으로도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남자친구보다 더 믿어요.
네, 이어서 우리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네, 팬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네, 팀도 안 좋고 뭐 서건창 선수도 안 좋은데 아, 지금 남아있는 선수들이 어, 다들 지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조금만 응원해 주시고 예, 기다려 주신다고 하면 저희 다시 상위권에서 예, 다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어, 넘버원 슬로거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대한민국 넘버원 슬로거입니다. 네, 앞으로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우리 구 년 동안 군 생활을 했던, 그리고 이제 전역을 앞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병호 선수가, 박병호 선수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 그랬는데요. 자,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아니.